안녕하세요. 일산차병원 비뇨의학과 김태진입니다. 남성 난임은 대부분 정자 문제로 인해 발생합니다. 정자의 질은 질환뿐 아니라 생활습관에도 영향을 받습니다. 가장 간과하기 쉬운 습관 중 하나가 바로 자전거 타기인데요. 자전거를 오래 타면 안장의 음낭이 눌리면서 전립선과 주요 혈관이 압박되고 고환 온도가 높아져 정자 개수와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정자가 만들어지기 위해선 혈액 속 산소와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되어야 합니다. 그런데 자전거 안장의 음낭이 눌리면 고환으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면서 정자 생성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죠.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자전거를 한 시간 삼십 분 이상 타는 남자의 정자 수가 자전거 타지 않는 남성에 비해 삼십사 퍼센트 적었다고 합니다. 물론 자전거를 오래 탄다고 해서 반드시 정자의 질이 나빠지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되도록 자전거를 탈 땐 전립선을 보호해주는 안장과 옷을 장착하고 일주일에 다섯 시간 이상 타지 않는 것을 권장합니다. 정자의 수, 운동성을 포함한 정자의 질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은 고환의 온도입니다. 고환이 위치한 음낭은 여성과 달리 몸 밖에 위치해 있어 평소 고환의 온도는 체온보다 낮게 유지되는데요. 고환의 온도가 체온보다 일에서 이 도씨 정도 낮아야 좋은 정자가 생성됩니다. 정자수, 운동성 등은 정액검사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정액은 난임센터나 비뇨의학과에서 본인이 받는 방식으로 채취하는데요. 당일 컨디션에 따라 검사 결과 달라질 수 있어 피로나 스트레스가 쌓인 상태에서 검사 받지 않도록 일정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마지막 사정으로부터 삼 일에서 칠 일 사이의 금욕 기간을 거친 뒤 진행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. 검사 시간은 한 시간 내외이며 검사 결과는 약 일주일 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남자의 정자는 삼 개월, 약 백 일마다 새롭게 생성되기 때문에 별다른 질환이 없다면 올바른 생활습관 유지만으로도 개선될 수 있습니다. 임신을 계획했다면 정자가 만들어지기 전부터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합니다. 임신 시도 최소 백 일 전, 몸이 회복할 시간 포함하면 그보다 훨씬 전, 오 개월 전부터는 관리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흡연, 음주, 과식은 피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하루 삼십 분 정도 유산소 근력 운동을 하세요. 고환 온도를 높이는 자전거 타기는 물론 사우나, 타이트한 옷이나 속옷 착용, 장시간 앉아있는 등의 행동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일산차병원 비뇨의학과 김태진이었습니다. 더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